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 TV입니다. 북한은요, 대한민국 국민들 사살하고 소각도 했죠. 도발해서 한국군 또는 민간인들까지 도살을 하는데, 대한민국 정치인들 그리고 이런 단체들 대북 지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종북이 아닐까 하는데요. 22일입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트랙터 여러 대가 연달아서 진입했습니다. 전국 농민회 총연맹 전농이죠. 전봉준 투쟁단이 대통령 관저 앞으로 향했습니다. 노동자, 농민, 프롤레타리아 공산혁명이 나라를 무너지게 한 지 꽤 오래가 된 것 같습니다. 노동자를 비롯해서 이제 무산계급이 주도하는 혁명 세력, 이게 자본주의 체제를 전복시키고, 그러니까 사회주의 체제에 공산주의 이념을 기본으로 하는 그런 사회를 건설하겠다라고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세력들 등에 업고 민주당은 또 한판 뒤집어 보겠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양곡법 주구장창 주장하고 있죠. 거부권을 몇 번을 발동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세금에 빨대 꽂아줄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양곡법을 주구장창 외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농민헌법, 사회주의 헌법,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을 외쳐대는 이 전농 정봉준 투쟁단이 어떤 말을 했냐면요. 뒷목 잡습니다. 내란 수괴와 공범을 갈아엎고 사회 대개혁을 실현해 새로운 세상에 씨앗을 심는 농민의 위대한 발걸음을 내란 부역자 경찰은 막지 말라라고 엄포하면서 관저로 향했습니다. 농민의 위대한 발걸음이 아니라 이거 종북 빨갱이들의 발걸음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공산혁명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게 내란 아니고 뭐겠습니까? 국가의 법질서 그리고 공권력에 대항을 해서 관저 앞까지 침입하려는 집단, 이게 반국가 세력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기에 부안해동하던 언론들도 반국가 세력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런 집단에 대해 보다 강력하게 법을 집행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잡것들의 이런 지랄 발광보다 국가의 공권력이 높다라고 권위를 회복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큰 틀은 그겁니다. 부정선거 이슈를 덮기 위해서 곳곳에서 폭동을 일으켜서 사회 불안을 조성하는 움직임을 벌이고 있다.
과연 이 뒤에는 누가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유, 뉴진스처럼 문화전쟁의 앞제비들 이런 거는 잔챙입니다. 사실 입법 권력지고 사회 곳곳에 권력 계층을 장악한 친중, 친북 세력들이 이런 뒷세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죠. 문재인 정권은 사상 최대 규모의 간첩단이었다라는 책을 보면요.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기인지 트랙터가 아니라도 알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누르면요, 이제 광고가 활성화돼서 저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의 또 다른 구독 보수 유튜버들까지도 활성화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유튜브 세계를 좌와 우에서 우리가 지고 있는 게임도 지금 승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 체제 전쟁 속에서 지켜낼 수 있는 건 진짜 국민의 목소리다 라는 겁니다. 국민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할 때입니다. 저는 사실요, 조선일보가 무슨 의도로 일면 톱 기사의 주말에 이 트랙터의 시위에 대해서 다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일반 농민 아니죠. 좌파 조직의 트랙터 시위를 인터넷 조선일보 탑 기사로 올리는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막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그거 아닌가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바람몰이하고 한동훈을 정치 다음 주자로 키워보려고 바람몰이했고, 그런데 실패가 있었죠. 이준석도 올려치기 하다가 나가리, 한동훈도 올려치기 하다가 나가리. 그래서 조선일보가 약간 팽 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요. 사실 주말 내도록 이런 트랙터 30대 이상 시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용진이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만났다라는 개별 면담이 국가 차원에서는 더 중요한 것이죠. 사실 중앙일보, 조중동, 보수 언론을 대표한다라고 하는데 보수 언론을 대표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 조선일보는 조선일보를 대표하고 중앙일보는 중앙일보를 대표하고 동아일보는 동아일보를 대표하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언론도 참 지형이 왜곡되고 기형화되어 있다라는 게 개탄스럽기도 하는데요. 일반 시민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빨간색으로 통일된 기획상품 정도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게 끔찍한 게요. 트랙터 시위가 구소련, 옛날에 구소련에서 단골 PR 상품입니다. 공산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파악하지 못한다라는 게 가슴이 아픈데요. 이런 것들, 그리고 트랙터를 이제 중점적으로 보도하는 이런 기사들은 CIA 신고할 가치도 없어 보입니다.
지금 현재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그리고 헌재의 기다림 등등이 지금 현재 국내 상황, 국외 상황이 박근혜 대통령 때와는 사뭇 다릅니다. 지금 전 세계에 불어닥치는 좌파 축출 바람이 대한민국에도 불고 있다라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 곳곳에 이런 좌파들, 그 종북 세력들을 뿌리 깊게 심어놨다라는 것은 문재인이 지금까지 해왔던 짓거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된 간첩이다라는 그 책은 제목부터 쇼킹한데요. 문재인이 간첩이다라고 주장하는 100가지 이유는 종북 좌파들도 그것에 대해서 동의할 것이다 할 정도로 담았습니다. 뭐 임종석, 김경수, 주사파죠. 그리고 통혁당 관련자 한명숙, 박성준, 이게 문재인의 좌파 인력입니다. 그리고 문재인이요, 제주 4.3 사건 굉장히 추켜 세웠죠. 그리고 육사 교육과정에서 6.25 전쟁에 대한 부분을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9.19 남북 군사 합의를 보면요, 거의 뭐 군사 내용에 대해서는 한강 해도까지, 바닥의 지형까지도 다, 그것도 세세하게 컴퓨터가 안 되는 북한이니까 다 지도 만들어서 올려 보냈죠. 그리고 서해에서 북한군에 피살됐던 해수부 공무원에 대한 죽음을 외면한 일, 그리고 계엄령 문건을 빌미로 기무사 해체한 일, 친중에 대한 외교, 그리고 탈원전, 뭐 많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을 내세워가지고 좌익 판사들 법원 장악하도록 했죠. 요런 것들 보면 또 알 수 있고요. 가장 민심을 왜곡하게 만들었던, 양극화를 만들었던 부동산 정책, 반시장적 경제 정책, 그리고 검경 수사권 조정, 이러면서 법질서까지 와해시켰죠. 운동권의 특혜를 줬습니다. 그래서 특권의 세력으로 키워줬고 지금 곳곳에 입법활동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대한민국의 혼란은요, 사실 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닙니다. 꽤나 오랫동안 준비되어 있던 것이고, 사실상 더 거슬러 올라가면요, 김대중 대통령 때 교육을 박살냈고요. 노무현 대통령 때 흑수저, 금수저, 시간이 지나서 플래티늄 수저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양극화를 분위기 조성했습니다. 혼란 속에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더 혼란해 보이는데요. 이게 맞는지 뭐가 맞는지 도저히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 맞다라고 생각하는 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북한 아가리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끔찍한데요. 윤석열 대통령 관저 앞에 동원됐던 그 전농은요, 1990년에 4월에 창립됐습니다. 1992년부터 본격적으로 통일운동을 시작했고요. 김대중 정부 당시에 남북정상회담, 6.15 선언 등 통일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첫 대북 지원 사업에 못자리용 비닐 보내기 등 이런 것도 추진했었고요. 2000년에는 조선 노동당 창건 55주년 경축 행사에 북한의 초청을 받아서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2002년에는요, 통일 쌀 보내기 운동도 했고요. 김정일이가 사망하자 이때 2011년입니다. 전농 당시에 이광석 의장은요, 서거와 애도의 글을 올린 바도 있습니다. 그냥 빨갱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2013년에 박근혜 정부를 유신독재 회귀 음모라고 규탄을 하면서 이석기 전 통일진보당 의원을 위해서 성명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관저 앞에 동원된 트랙터는요, 주로 전남에서 돈을 모아서 이 트랙터 구입에 힘을 보탰다라는 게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는데요. 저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지역적으로 이렇게 갈림 현상은 누가 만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스스로 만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 트랙터 굉장히 심각합니다. 동원된 트랙터를 보면요, 진짜 농민의 기구가 아닙니다. 이거는 농민의 기구가 아니라 이거는 내란의 기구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게 2019년에 북한에 보내려고 했다가 유엔의 대북 제재로 북한에 보내지 못하고 어딘가에 찡박혀져 있던 것이 반정부 시위에 동원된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새삥입니다. 새삥. 보니까 트랙터 35대, 화물차 60대가 이렇게 기어 올라와가지고 시위대까지 보태져가지고 농성을 하고 경찰과 대치하고 이런 난리를 부렸었는데요. 결국 경찰이 문을 열어줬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달려가서 경찰들의 저지선을 뚫었다라는 게 참으로 의아한데요. 이 민주당과 종북 세력들 그리고 내란 선동 세력들이 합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거칠어 보이고 지금 화면에 몇 개 띄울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반대한다, 탄핵에 찬성한다 그런 느낌을 넘어서 대북 제재를 해제하라라는 문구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 탄핵 집회에 막 빨간 깃발 사회주의로 전진 보면서 충격을 받고 내가 윤석열이 비상계엄이라는 그런 조치로 인해서 탄핵에 찬성했지만 지금 이 탄핵 찬성을 끌어내는 세력들의 검은 속내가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나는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을 한 번 더 깨어나서 보겠어 라고 이제 중도에서 보수 진영으로 넘어오신 분들이 꽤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알고 싶은 물음에 대해서 이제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을 많이 좀 봐야 한다. 관저 앞에 출동했던 이 농기구들을 보면요, 새삥입니다. 사용 흔적이 전혀 없어요. 이게 옛날에 구 동양물산기업 2019년 모델입니다. 지금은 이제 사명을 바꿔서 로고와 디자인도 바꿨는데요. 그때 당시에 로고를 그대로 따고 있었다라는 거고, 전농이 통일 트랙터 총 27대를 대당 4천만 원 수준으로 사들였다고 합니다. 그게 전남 영암, 보성, 장흥군, 경기 안성시 등 지방자치단체 4곳에서 보조금 1억, 그리고 통일기계 품앗이 운동 모금 비용으로 이제 사줬다라는 건데, 이게 시위에 동원된 트랙터가 과거에 전국 농민 대회에서도 선을 보인 그 트랙터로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대북제재 벽을 넘자라고 하면서 이제 빨간 깃발 흔들었는데 그거 띄고 윤석열 탄핵 구속 현수막을 갈아 끼워서 지금 다시 출동했다라는 거죠. 이 트랙터가요, 2019년도에 4월 27일에 판문점 선언 1주년을 맞아가지고요, 임진각에서 열린 전농대회 첫 선을 보였었는데 유엔 대북제재로 일단은 물거품이 됐죠. 대북제재 해제하라, 그리고 우리 운명은 우리가 결정하겠다라는 문구들이 적힌 뭐 그런 걸 달고 또 이제 임진각 평화누리 주차장에 수년간 방치되면서 정부에 반대되는 짓거리를 했었는데요. 이때 그냥 세워뒀으니까 고장 나기도 하고 근처의 물류창고로 이동시켜서 보관을 했다라고 하는데, 당시에도 전농이 현실성 없는 사업에 돈을 썼다라고 해서 사회적 물의를 빚었고 지탄의 목소리를 받기도 했습니다. 통일 트랙터를 이 전농이 구매하는 과정을 소상히 알고 있는 이 트랙터 업체 관계자가 어떤 말을 했냐면요. 그때 27대를 구입을 했다, 전농이. 그리고 다음에 판문점에 보내려고 했는데 유엔의 대북제재 위반으로 보내지를 못했다. 왜냐? 그게 북한으로 넘어가면 이 트랙터가 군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전략 물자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전 세계 유엔 대북제재의 뭐 리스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북한에 보내줄 수 없었다. 사실 뭐 기업이든 뭐 개인이든 북한의 물적 자원이든 돈이든 직접 뭐 간접으로 보내는 것 모든 것이 거의 금지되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어떤 곳에 그냥 이렇게 창고 안에 들어가 있다가 이번에 반정부 시위에 우 나와 이렇게 해서 동원이 됐다라는 거. 이 트랙터는 탱크로 사용이 가능한 전략 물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격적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번에도 이제 트랙터들이 오는 길을 이제 버스가, 경찰 버스가 이렇게 막았는데 트랙터가 밑에 이거 딱 들고 이거를 버스를 넘기려고 해가지고 사실 사상자가 안 나왔을 뿐 버스는 손상이 생겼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것. 이렇게 친북 단체로 알려진 전농이 이런 군사용으로도 전용이 가능한 트랙터를 몰고 대통령 관저 앞으로 간다라는 건 내란입니다. 내란. 여기에 공권력이 발동이 돼서 이거 탱크로 밀어붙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상황에서 왜 경찰이 문을 열어줬는지, 이렇게 나약함은 정말 북한에서 넘어온다라고 하면 정말 안 죽으려고 문을 열어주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이번에 그 북송을 위해서 사뒀던 트랙터가 윤석열 대통령 관저 앞에 나타났다라는 것, 비판을 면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깨어있는 시민들, 그리고 뭐 상식적인 생각이 가능한 시민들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잘잘못을 따질 때 민주당의 손을 들까요? 아니면 지금 현재 보수 단체들이 이 반국가 세력, 종북 세력 이런 부분에 아 맞네 라고 편을 들까요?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종북 세력입니다. 처음부터 종북 세력이 지금 반국가 세력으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어지럽힌다라고 비상계엄을 선포한 대한민국 대통령, 그리고 부정선거로 입법 권력기관에 많이 포진되어 있는 이런 부정의 세력들을 한 번에 축출하겠어 라고 이제 마음먹고 계엄을 선포했던 윤석열 대통령, 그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하지 못해서 이 종북 세력들, 이 지금 혈안이 되어 있다라는 것, 우리가 지켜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다, 절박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관저 앞에 진출한 트랙터 시위를 보고 윤상현 의원이 몽둥이가 답이다 라고 했죠. 정말 몽둥이가 답인 것 같습니다. 무너진 공권력 회복 필요하고요. 이런 난동 세력에 철퇴를 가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김영윤 TV였습니다.